라포의 GM이야기. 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들. 오늘은 테디의 개선 패치 3 and 복구맵 기간 한정 이벤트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4일날 업데이트되는 내용이고요. 테디의 개선 패치 이번 쇼케이스에서 클라이언트 패키징, 마우스 폴링 레이트 시스템 개선에 관해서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그거에 관한 자세한 내용이 나왔다고 합니다. 첫 번째 개선 패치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클라이언트 패키징이 7월 4일날 정기점검 이후에 된다고 합니다. 클라이언트 패키징이란 현재 서든어택의 파일 개수는 약 23만 개 정도 됩니다. 너무 과도하게 많은 파일 개수로 인해서 잔렉 등등이 걸리다 보니 여러분들이 이제 게임을 하는데 보다 불편함을 느낀 환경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패키징이 되면서 폴더 개수가 6개에 파일 개수가 600개였나요? 엄청난 숫자로 줄어든단 말이죠. 그래서 잔렉도 많이 사라지고 보다 깨끗한 환경에서 게임할 수 있도록, 그리고 스킨도 완전히 막힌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길로틴이 생기고 스킨은 절대적으로 사용하지 말라고 해도 일부 유저, 일부 맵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스킨을 이용하고 있다 라고 저한테도 신고가 좀 들어와서 아이도 스킨을 사용하고 있구나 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완벽하게 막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클라이언트 패키징을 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클라이언트를 삭제하고 재설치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든어택에 현재 있는 이 파일을 그대로 수정해서 쓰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서든어택 1을 만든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 클라이언트 재설치 방법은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신 후에 게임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자동적으로 게임이 삭제된 후에 다시 재설치가 되고, 이 재설치되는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로 짧게 걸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보다 좋은 환경에서 게임을 하기 위해 10분의 그 짧은 시간은 이해해 주자고요. 자, 두 번째 테디의 개선 패치는 현재 서든어택에는 125Hz를 초과한 마우스를 사용할 시 이 물결 현상, 그러니까 이 직선으로 움직이는 게 아닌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파도치는 물결 현상이라는 그런 이제 마우스 버그 같은 게 있는데, 이 물결 현상을 이제는 없앨 수 있는 바로 마우스 폴링 레이트 제한을 해제시켜 버리는 그런 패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폴링 레이트 패치는 저번 이제 베타 서버에서 해보니까 마우스 감도를 한 3에서 4는 더 빠르게 사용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현재 쓰시고 계신 마우스 감도에 좀 적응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다만 이 패치가 이루어진 서버에서 제가 게임을 해보니까 특유의 마우스 끊김, 마우스가 조금 튄다 그런 느낌이 확실히 사라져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는 125Hz가 아닌 1000Hz, 4000Hz, 8000Hz 그런 마우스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 개선 패치로는 버리기 대상 아이템 확대가 된다고 합니다. 자, 현재로서 여러분들이 인벤토리에 기간제 아이템들은 버리기 대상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아니 나 진짜 이 쓸데없는 것 좀 비워서 내가 원하는 아이템들을 보다 빠르게 찾고 싶은데 와 진짜 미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본인이 안 까셔도 이벤트로 자동 지급 그런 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고자 활성화된 무기, 캐릭터, 파츠 아이템, 아이템 카테고리는 제외된 아이템들도 버리기 대상이 된다고 합니다. 단 세트 효과, 혜택용으로 지급되는 프로미스9 2의 VS9 검은 토끼 같은 그런 아이템들은 버릴 시 다시 재지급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버리기 대상이 확대된 만큼 나 이거 버릴 생각이 없었는데 하면서 잘못 버리지 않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네 번째 개선 패치로는 병영수첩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자, 현재 플레이 도중 게임 내 유저의 병영수첩 검색이 다소 불편한 경향이 있어 이를 해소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병영수첩 보는 게 솔직한 말로 얘 꼬롬한데? 얘 핵 같은데? 라고 병영수첩 들어가는 게 거의 90%예요. 그러니까 서든어택도 안다는 겁니다. 서든어택에 핵이 많다는 걸 인지하고 이상한 사람은 병영수첩을 봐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병영수첩을 보는 건 이상한 행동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클랜을 달고 있는 경우 클랜으로 검색을 하면 되지만 바코드 닉네임, 그리고 클랜이 없는 특수 문자 닉네임, 그리고 위장 닉네임을 사용한 유저의 경우 병영수첩에 검색을 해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서든러 1이라고 돼 있지만 병영수첩에 실제로 쳐보니까 없는 유저라고 뜨고, 그래서 본닉을 물어본다든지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제는 이 차단 병영수첩을 눌러서 병영수첩을 누르면 바로 병영수첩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아, 보다 이거는 좋은 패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런 병영수첩 바로 들어가는 핵 유저 한번 잘 골라봐라 라는 느낌도 있지만 서든어택에서 그랬거든요. 이 핵 잡는 프로그램을 한 개 더 추가해서 핵 유저들을 보다 더 강력하게 한번 잡아보겠다 했는데 그거 빨리 좀 추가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개선 패치는 이렇게 알아봤고요. 복구맵 두 종류가 나왔다고 합니다. 게이트웨이와 함께 스파이를 찾아라 맵이 나왔고, 게이트웨이는 팀 데스매치고 스파이를 찾아라는 술래잡기 맵인데, 생각보다 게이트웨이도 스파이를 찾아라도 재미있는 맵이라서 솔직히 여러분들 한 번 이용하고 안 할 것 같긴 하지만 우리 한 번 정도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복구맵 기간 한정 챌린지 미션 있고요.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영구제 밀봉 아이템도 준다고 하고, 근데 저 이거에 대해서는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솔직히 말해서 챌린지 퀘스트 이해합니다. 이해하는데 12번 플레이하기, 10번 승리하기 너무 많아요. 진짜 솔직한 말로 이런 미션이 있어야지만 맵을 하게끔 만드는 게 맞긴 한데, 그러니까 맞기는 한데 진짜 너무 많다. 그러니까 뭐 한 번 플레이하기, 세 번 플레이하기, 일곱 번 플레이하기 정도로 조금 줄여줘서, 솔직히 12번 플레이하기 보자마자 저는 안 하거든요. 아, 귀찮다. 이 마인드가 먼저 생기기 때문에 이 정도 미션을 할만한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더 완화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GM이야기 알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와, 근데 진짜 김태현 디렉터님 오고 나서부터 솔직히 말해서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긴 있지만 마음에 드는 부분이 훨씬 많습니다. 진짜 그 마음에 안 드는 부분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아쉬운 부분을 거의 그냥 다 덮어버리고 기억도 안 나게 할 만큼 정말 갓패치들을 많이 해주셔서 솔직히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 비태현, 김태현 디렉터님이 이렇게 해주시는 이런 개선 패치, 그리고 김태현 디렉터님 뿐만 아니라 서든어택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운영진 분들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단 제발 이런 개선 패치 한번 했다고 다음 패치 때 그래 우리 한번 해줬으니까 여러분들도 우리를 위해서 한번 이런 거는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잖아 라면서 이상한 패치 좀 그만하시길 바랍니다. 좋을 때 좋으라고 계속 좋은 것만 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7월 4일 날에 개선 패치된 내용 리뷰 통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그러면 유바!
세상에 70억 명의 김태현 팬이 있다면 나는 그들 중 한 명일 것이다. 세상에 1억 명의 김태현 팬이 있다면 나 또한 그들 중 한 명일 것이다. 세상에 1000만 명의 김태현 팬이 있다면 나는 여전히 그들 중 한 명일 것이다. 세상에 100명의 김태현 팬이 있다면 나는 아직도 그들 중 한 명일 것이다. 세상에 한 명의 김태현 팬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아마도 나일 것이다. 세상에 단 한 명의 김태현 팬도 없다면 나는 그제서야 이 세상에 없는 것이다. 김태현, 나의 사랑. 김태현, 나의 빛. 김태현, 나의 어둠. 김태현, 나의 삶. 김태현, 나의 기쁨. 김태현, 나의 슬픔. 김태현, 나의 고통. 김태현, 나의 안식. 김태현, 그저 빛.